안녕하십니까? 당진시 남부노인복지관 환경탐방대 이순애 대원입니다. 당진시 면천면은 자연과 역사 그리고 전통이 어우러진 매력적인 곳으로 충청남도 기념물 제구십일 호인 면천읍성, 면천향교 등이 자리 잡고 있으며 당진시 특산품인 면천두견주의 생산지이기도 합니다. 벚꽃이 한창 필 때 아름다운 골정지, 콩국수 거리, 진달래 축제 등 다양한 지역 축제와 문화행사가 열려 많은 방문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환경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우선 면천읍성, 면천향교, 골정지 등 문화유적들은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져 있어 아름다운 환경 경관을 자랑하였지만 농촌 지역인 면천면의 저수지 주변을 조사한 결과 낚시꾼들이 버린 일반 쓰레기들, 저수지 풀숲 사이 곳곳에 다량의 쓰레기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불법 투기를 방지할 푯말 설치, 분리 배출할 분리수거함 설치 등 인식 변화를 위한 다양한 실천 방향이 모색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이순애 대원이었습니다.